여러분, 이거 한 페이지 하는데 오 분도 안 걸려요. 사 분도 안 걸립니다.
자, 스타트.
고만.
동그라미.
된 거 바로 나갈게요.
니값 네모요.
세모.
서비터도 아홉 시.
초기화요.
초기화 부탁드릴게요.
소개해주, 네.
초기화 됐어요.
네.
인, 나왔어요.
네.
네, 니값 이 스택 채웠어요.
서비터 열두 시.
인.
나 세모였나?
거리가 멀어서 그랬구나.
황소 이 스택.
저도 이 스택. 초기화
다 됐나요?
잡을게요.
부탁드릴게요.
초기화요.
나왔어요, 서비터.
잡았어요.
네.
어, 나온다.
저,
저 일곱 시로 갈게요.
니값 열두 시 갈게요.
화염, 화염.
일곱 시요? 네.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저 다섯 시. 이어라. 시간 보세요. 오 초.
시간 보세요. 탱크 내려도 됐을 거예요, 이제.
리셋 됐어요.
오케이, 두 칸 깎았고.
음, 조금 아깝네.
들어갈게요.
들어갈게요.
오, 몸 많다.
네, 들어가세요.
어, 겹쳤다.
네, 니값 들어왔어요.
나 사이에 끼었어요.
음.
반란님 빨리 가세요.
네.
조심하세요.
다 들어오셨어요?
나왔어요.
니,
황,
때리세요.
네.
서요.
네.
저는 꽝.
네, 니값 동그라미요.
세모.
버려 네모. 어, 어, 발라버려 죽었어요.
어, 아, 발라볼로 제가 살릴게요.
아씨.
치지 마세요.
예.
치지.
그 밑에서 천둥으로 막 써도 돼요, 파워탄.
자, 치지 마세요, 지금.
네, 쏘세요.
치지 마세요. 치세요.
네네.
소개해줘요?
반란님 치세요.
예, 초기화해주세요.
예, 초기화해주세요.
잠깐만요. <coughs> 형, 서비스 형,
잡고 있어.
탱크.
다이.
어, 내 서비탄 주고.
잠깐만요.
예,
소개됐어요.
예.
탱크 좀 들어갔을 거예요.
네.
잡으세요.
발라님이 아무것도 때리시면 안 돼요.
네.
아, 아까 먹었어요. 네모 드셨죠, 발라님?
아, 먹고 죽었어요?
네, 먹었어요, 네모.
예.
아, 오케이.
아니, 아니, 살리고 먹었어요.
죽, 살리고 다시 먹었대요.
오케이, 오케이.
네.
먹고서 죽으면은 그냥 때리지 말고 냅두세요.
황소, 세모 완료.
응, 탄이 없다.
저요.
네, 니값 이스택이요.
빨리 가세요.
니까님 계속 도와주세요.
아니, 아니, 나랑 겹치면 안 되죠.
예.
네.
황소님 이스테지예요?
니까님 계속, 예. 아직 기다려주세요. 니까님이 빨리 가셔야지. 가세요.
그럽니까?
범위 겹치시면 안 돼요.
확인.
천천히 가세요. 여기 있으시니까.
바로 이 스택. 계속 돌게요.
아, 다 됐어요?
한 마리 못 잡은 것 같아.
됐어요.
잡았어요?
네, 초기화 시켜주시면 돼요.
저,
잡았어요. <clears throat>
음.
네, 나가요.
나오세요.
어, 다, 일곱 시로 갈게요, 일곱 시.
니까님 열두 시 가시고, 저 다섯 시
네.
일곱 시요.
갈게요. 와, 왜 이렇게 반달 많아? <laughs>
화염이네, 얘네.
어, 잡았어.
네, 잘못되긴 됐고.
한 번 더 하면 되겠다.
나이스.
탱크 시간 보세요.
아,
탱크 시간.
라브로 죽었습니다.
네.
황소 코인 없어요.
금산도 코인 없어요.
오케이.
내가 살릴게.
다시 내려갈게요.
내려가세요.
네, 아직 치지 마세요.
네. 음, 니값 들어왔어요.
다 들어갔네요.
예, 때릴게요.
주변 목좀 정리하고요.
때리세요.
동그라미.
형, 저기 생크 열두 시, 아, 여섯 시에.
니값 꽝이요.
어,
버려 세모요.
황소 네모,
네, 초기화시켜주세요.
대기,
친구 어디 갔냐?
대기, 대기, 어우.
탱크 기지 앞에 여섯 시. 잠깐만요. 잡는 중.
반란이 뭐, 뭐, 뭐죠?
맞다.
네모요?
세모예요, 세모.
세모,
세모.
잡았어요.
네모. 내가 네모구나. <laughs> 왜 이게 헷갈리지?
아, 친구 언제 나왔어?
탱크 들어간다. 저기 탱크.
초기화 됐어요. 돌게요.
네,
잡았어요.
탱크 들어갔어요. 조심하세요.
네.
잡으세요. 썬더로드. 어, 나 경의 엔그램 있다.
동그라미 이 스택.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어, 예.
네모 이 stack.
아니요, 아직 안 됐어요. 세모 아직 안 나왔어요.
한 번 잡으면 보레알리스 두 번 장전하면 되네.
어, 뭐야, 누가
오, 이 스택
어?
잡았어.
끝났어요.
네, 잡았는데?
네.
예, 나오시면 돼요.
Good.
어, 타이밍 딱 좋았네.
오, 겹칠 뻔했다. 어,
열두 시 왔고.
어, 일곱 시 갈게요, 일곱 시.
어, 열두 시 가시면 될 건데.
아.
잠깐만, 나 일곱 시 가고 있는데 벌써?
일단 안 저, 어, 가고 있구나. 아, 두 명이서 잡아주세요.
참새 타고 가면 돼요, 참새 타고.
두 명이서 그냥 잡아주세요. <laughs> 피 별로 없네요.
음.
구경할게요. 오, 깜짝이야. 오.
나이스.
어, 됐다. 나이스.
자,
자, 보상 드시러. 깃발로 오시고요.
어, 거기 뭐 있어? 여기?
아니요.
허허.
삼 일째 악기 먹었네.
악기를 여기서.
아이고야, 아이고야.
<laughs> 지금 경이 두 개째입니다. <laughs>
네,
알겠어.
축하, 축하.
아.
축하드려요.
아이고야, 아이고.